네, 주안의 만나 1월 2일 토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56절까지 말씀으로요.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사가랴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나이가 많았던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되었고, 이것이 세례 요한의 등장을 준비하는 것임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은 사가랴에게 갔던 동일한 천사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처녀 마리아에게 가서 수태고지를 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태고지에 대한 그림을 그릴 때에 단순히 천사가 마리아에게 갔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런데 여기에서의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이 모든 사건의 생각을 더 넓히기 원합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제 역사 가운데 메시아가 오실 것이 아주 구체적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 그림들을 그려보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준비를 다 되셨어요. 역사적으로도 준비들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미 알렉산더 대왕의 그 그리스가 한번 대제국을 이룬 뒤에 언어가 하나로 통일이 되었죠. 헬라어로 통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가 통치하면서 모든 도로와 교통망이 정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유대에게 있어서는 참 어두운 상황인데 그럼으로 인해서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 더욱더 깊어졌어요. 자, 이제 이 상황에서 복음이 딱 주어지면 전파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하나님께서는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주님께서 오실 일들을 감당할 사람들을 예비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십니다. 기도하는 사가랴에게 그리고 믿음의 여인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복음의 내용들을 전하세요. 마리아에게 보내진 가브리엘은 사가랴의 때와는 다르게 인사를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하는 인사를 해요. 자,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인사의 내용을 듣고 놀라죠. 그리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과연 무슨 일인가? 어떤 의미인가? 그냥 천사의 등장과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멍한 게 아니에요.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생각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인 이야기를 들어요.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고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이때 마리아가 물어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합당한 질문이죠. 자, 그러자 천사가 대답을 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자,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자, 이것이 무슨 일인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논리 속에 있던 마리아에게 강한 선언이 하나 던져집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즉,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온 세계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모든 존재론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선포의 말씀을 마리아는 순수한 신앙 가운데 그대로 받습니다. 38절 말씀을 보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자, 이러한 마리아의 고백은 단순히 내 지식보다 하나님의 지식이 위라는 것을 지적으로 받아들인 것만의 행위가 아닙니다. 이 뒤에 오는 모든 고난, 핍박, 손가락질, 심지어 죽음까지도 내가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행위예요. 믿음의 행위예요. 유대 관습에 따르면 남녀가 결혼하기 1년 전에 약혼을 합니다. 혼전의 약혼자들의 성적인 관계가 용납되지 않았음은 물론이고 정혼한 여인의 부정은 사형으로 처벌이 되었어요. 정혼 기간 안에 남편이 죽으면 그 여인은 결혼을 하지 못한 상태로 그냥 과부로 간주가 됩니다. 그만큼이나 여인의 순결이 강조되는 문화권이 마리아가 살던 문화권이에요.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들으면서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즉 내가 성적인 관계가 없이 어떻게 아이가 생길 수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과 동시에 정혼 기간에 잉태를 하게 되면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우려가 함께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계산을 하죠. 내 상식적이고 경험적인 지식, 그리고 나에게 밀려오는 걱정과 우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야 하는가, 다른 길이 있는가 머리를 굴립니다. 어떤 것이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 계속 계산을 하는 것이 우리예요. 그러나 마리아를 보십시오. 즉시 믿음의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게 선포가 되자 그녀의 태도는 먼저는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 라고 하는 겸손한 자기 위치에 대한 고백을 해요. 종은 주인의 말에 계산을 하지 않고 순종을 하죠. 그리고 또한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그 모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들, 그 일반적인 진행으로는 죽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주어지는 상황이지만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미리 말씀하신, 이 예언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순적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마리아의 입술을 통하여서 듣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역사적인 사건이 이 작은 여인, 이 순수한 믿음의 여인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벳도 그렇고 마리아도 그렇고 정말 세상적으로는 아주 작고 작은 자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신 가치는 그들의 순수한 기도와 그들의 순수한 믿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적 가치가 가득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에 속한 가치들로 채워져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 2021년에 바라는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더욱 순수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정말 순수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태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 주의 귀한 가치 있는 일들이 풍성하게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